자, 이게 일 번 볼게요. 자, A, B, C, D, E, F를 다 더했을 때 이십이 나온대요. 그리고 얘는 음이 아닌 종수래. 그럼 얘만 놓고 보자면 중복 조합이 되겠지. 자, 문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으니까 육 에이치 이십 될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런데 쟤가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A, B라는 조건을 만족한대. 그럼 당연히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겠죠. A 더하기 B는 두 근의 합이니까 C. 자, 두 근의 곱은 사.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문자를 줄여야겠지. 문자를 줄여야만 생각이 더 직관적이게 되니까, 자, A 더하기 B가 C라고 했으니 얘가 C인 거니까 얘를 정리하게 되면 이 씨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이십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 근데 A, B가 사라고 했으니까 곱해서 사가 되면서 음이 아닌 종수래, A, B가. 그럼 뭐밖에 안 돼요? 일, 사, 이, 이, 사, 일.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밖에 없겠죠. A랑 B가 일, 사라면 두 개 더했을 때 몇 나와? C는 오가 되겠죠. 요때는 사, 요때는 오가 되겠지. 따라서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세 번째 케이스로 분류한 다음에 A, B가 일, 사라면 C가 오니까 얘가 오가 돼요. 그럼 첫 번째 케이스는 얘가 오니까 십 나와서 넘기면 십 나올 거 아니야, 우변이. 그래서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십 나온다. 그런데 D, E, F가 영 이상의 종수니까 중복조합을 그대로 적용을 해도 되겠지. 따라서 삼 에이치 십이다. 그럼 몇 나오죠? 십이 씨 이니까 육십육 나오겠죠, 이게. 자, 똑같이. 자, 두 번째 케이스는 A, B가 이, 이일 때인데 그때는 C가 사니까 그대로 여기에 넣게 되면 팔 나올 거고 팔이 넘어가게 되면 십이가 되겠죠. 따라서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십이다. 자, 얘는 몇 나와? 삼 에이치 십이죠. 따라서 십사 씨 이다. 구십일 나오겠죠. 맞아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 A, B가 사, 일일 때 C가 오죠. 근데 C가 오인 거는 이 첫 번째 케이스랑 똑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뭐 구 하나 마나 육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정답이 되겠죠.
어, 이번 문제는 x가 영부터 사까지 이렇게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 돼요. 자, x에서 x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물어봤어. 알겠죠? 나는 어떻게 한다? 정의역을 고정을 시킬게요. 알겠죠? 어, 이렇게 정의역을 한번 고정을 시킬게요. 자, 여기에서 가랑 나의 조건을 만족하래. 집합 x의 임의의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크다면 항상 함수값은 같거나 크대요. 괜찮죠? 그러니까 이 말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같거나 커야 돼. 나 조건은 함수 f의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은 육이래. 치역이라고 하는 거는 이 정의역이 화살을 쏴가지고 맞은 것들을 모아놓은 게 치역이죠. 괜찮죠? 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이 있는데 만약 애들이 이렇게 화살을 쐈어. 그럼 화살 맞은 것들을 다 모아놓은 게 치역이잖아. 치역의 원소가 영, 이, 사가 되니까 모든 원소의 합 몇 나와? 육 나오는 거지. 괜찮죠? 아, 따라서 나는 이 치역이 뭐가 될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는 거야. 이렇게 분류할게요. 육 나오기 위해서 치역의 원소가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 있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세팅해 볼게요. 물론 이렇게 다 안 하겠지만, 자, 쌤이 일부러 다 쓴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으로 아, 몇 개, 몇 개만 된다라고 해버리면 탈락되는 경우가 있어요. 안 세는 경우가 있으니까 일단은 될 수 있는 거, 치역의 원소 될 수 있는 거 일부터 오까지 다 적어본 거야. 알겠지? 음. 자, 한 개, 치역의 원소가 한 개인데 합이 육 나올 수 있어요? 안 되죠. 모순이고. 자, 치역의 원소가 두 개인데 합이 육 나오는 거 뭐가 있어? 어, 이, 사밖에 없죠. 어, 원소가 세 개인데 합이 육 나오는 거 영, 이, 사랑 일, 이, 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원소가 네 개이면서 합이 육 나오는 거 뭐가 있죠? 영, 일, 이, 삼. 그 다음 없죠? 다섯 개는 안 되죠. 괜찮아요? 그러면 이와 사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뽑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이, H, 오지.
괜찮죠? 자, 이 에이치 오에는 뭐가 있어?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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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뭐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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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많을 거야. 근데 봐봐. 이 이 에이치 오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뭐래? 같거나 크다고 했지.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뽑혔다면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지. 이렇게 뽑혔다면 이 가조건을 만족하게끔 배열하는 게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가 나와야 되니까. 이, 이가 먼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사, 사, 사니까. 됐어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 있어야 되냐면, 아, 자, 이와 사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내가 총 다섯 개를 뽑을 건데, 알겠지? 가조건을 만족시키면서 배열하는 거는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근데 단 여기 문제에서는 치역이 몇 개 나와야 돼? 일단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되잖아. 근데 우리 중복 조합 써버리면 어떻게 돼? 하나만 뽑는 경우도 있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아, 이와 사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포함하셔야 돼요. 이와 사를. 안 그러면 그냥 중복조합 써버리면은 다 이만 뽑거나 다 사만 뽑는 경우도 있어버리니까 걔는 안 되잖아. 치역이 이, 사가 안 나오잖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와 사 얘를 각각 하나씩 포함해서 내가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총 다섯 개를 뽑을 거야. 그게 몇 가지죠? 마치 이거지. 사과와 배가 있는데 총 다섯 개를 뽑을 거야. 단 사과는 한 개 이상, 배도 한 개 이상 뽑을 거야. 만약 한 개 이상이라는 멘트가 없으면 이 에이치 오인데 한 개 이상이라는 멘트가 있으면 이 에이치 삼이 되겠죠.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와 사를 하나씩 포함하면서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뽑는 게 이 에이치 삼이 되고, 이 이 에이치 삼에는 뭐 예를 들어보게 되면 뭐 이, 이, 사, 사, 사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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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쭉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얘들을 이 조건에 맞게끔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밖에 없죠. 각 케이스마다. 이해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 곱하기 이를 한다 이렇게. 그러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내가 똑같이 하게 되면, 자, 영, 이, 사가 있어. 사과, 배, 딸기가 있어. 근데 그 중에서 총 다섯 개를 뽑을 건데 각각 한 개 이상씩은 뽑아야 돼. 그 몇 가지죠? 삼 에이치 이가 되겠지. 근데 뽑은 다음에 이 조건에 맞게끔 배열하는 거 몇 가지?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얘도 똑같지 않을까?
얘도 얘랑 같지 않을까요? 그래서 삼 에이치 이 곱하기 일 되고요. 얘는 사 에이치 일이죠. 근데 이 조건에 맞게끔 배열하는 거 몇 가지? 한 가지죠. 따라서 이것들을 다 더하면 답이다. 삼 번 문제 풀기 전에 이 부분이 어, 경우의 수 제일 마지막 부분인 거나 마찬가지잖아. 어차피 뒤에 이항 정리는 약간 경우의 수랑 조금 뭔가 색깔 다르니까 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그 경우의 수라는 게 뭐 순열, 조합, 중복순열, 중복조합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배웠잖아요. 거기에 이제 쌤이 추가로 집합 분할 같은 거 알려줬고, 집합 분할 후에 분배, 이렇게 여섯 가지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것들을 왜 우리가 알아야 되냐, 이런 도구를 왜 알아야 하냐면, 사실 수능에서 문제를 푼다면 다 노가다로 하는 게 일단 기본 마인드거든요. 분류하는 것 자체가 노가다니까. 그런데 그 노가다를 해서 실수 없이 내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런 기호를 사용한단 말이야. 알겠지? 그럼 그 기호의 쓰임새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적어보자고. 자, 첫 번째는 서로 다른 거에서 서로 다른 걸로 한 개씩 가면 얘는 뭐라고 했어? 얘는 순열이라고 했죠. 그리고 순열은 뭐가 존재한다고 했어? 역전성이 존재한다고 했죠. 자, 그리고 서로 다른 거에서 서로 같은 걸로, 또는 서로 같은 거에서 서로 다른 걸로 한 개씩 가면 얘는 뭐라고 했어? 조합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 서로 같은 거에서 서로 다른 걸로 중복이 가능하다면, 자, 얘는 중복 가능이란 말은 뭐야? 빈 상자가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때는 뭐다? 중복 조합이다. 그 다음 서로 같은 거에서 서로 다른 걸로 가는데 이때 어떤 조건이 부여가 돼. 뭐 예를 들어서 한 개 이상, 그러니까 서로 같은 구슬이 있는데 서로 다른 상자에 뭐 한 개 이상, 뭐 또는 두 개 이상, 또는 뭐 세 개 이상, 또는 첫 번째 상자에 두 개 이상, 세 번째 상자는 뭐 한 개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디테일한 조건이 있어도 얘는 중복 조합으로 풀어요. 자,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거에서 서로 다른 걸로 중복이 가능하대요. 자, 그리고 얘는 빈 상자가 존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는 뭐다? 중복 순열이다. 괜찮아요? 자, 그럼 봐. 요 두 개 지울게요, 지금. 어, 지우고 다시 쓸게, 이제. 음. 자, 그 다음에는 서로 다른 거에서 서로 다른 걸로 가는데 조건이 까다롭잖아요. 그러면 집합 분할 후에 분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서로 다른 거에서 서로 같은 걸로 한 개 이상씩 들어가게 되면 얘는 집합 분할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로 같은 거에서 서로 같은 걸로 가게 되면 얘는 자연수 분할과 관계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자연수 분할이라는 걸 배울 필요 없이 그냥 노가다로 하시면 돼요. 우리가 크게 여덟 가지 유형으로 웬만한 평가원 문제 모든 것들 다 풀 수가 있어요. 여기 하나 더 추가하자면 뭔, 뭔지 알아요? 노가다야 그냥. 어, 노가다. 이 차이점 잘 봐야 돼. 자, 여기서 어떤 게 좀 중요하냐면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한데 서로 같은 거에서 서로 다른 거, 서로 같은 거에서 서로 다른 거, 중복이든 조건이 부여가 되든 간에 다 중복 조합으로 풀 수가 있는데, 서로 다른 거에서 서로 다른 거, 서로 다른 거에서 서로 다른 거는 조건이 부여가 된 거랑 중복 조건이 부여 안 되고 그냥 중복만 가능한 거랑 아예 다르니까 여기만 약간 조심하시면 돼요. 알겠지? 자, 그럼 한번 삼 번 문제 볼게요. A, B, C, D, E에게 같은 종류의 사인펜, 같은 종류의 수정 테이프가 있는데 걔를 주겠대요. 결국에 뭐야? 같은 구슬을 서로 다른 상자에 넣는 거잖아요. 여기 조건이 부여가 된 거잖아. 알겠어요? 그럼 결론은 중복 조합으로 풀 수가 있다. 자, 한번 자, 지우고 이제 풀어볼게요. 알겠죠? 네. 자, 가부터 볼게요. A, B, C, D, E가 받는 사인펜은 한 개 이상, A가 받는 사인펜 수는 B가 받는 그 개수의 두 배래요. 그러면 한번 상자와 구슬 한번 그려볼게요. 근데 가 조건에서 사인펜은 한 개 이상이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하나씩 주면 되겠지. 그게 몇 가지야? 한 가지예요. 얘가 같은 거니까. 그래서 하나씩 줄게요, 이렇게. 그럼 열한 개에서 여섯 개가 되겠지. 됐어요? 음. 여섯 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는 오 에이치 육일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또 추가된 조건이 있죠. A가 받는 사인펜 수는 B가 받는 개수의 두 배래.
이해되시죠? 그러면 B가 한 개를 받았다면 A는 두 개, B가 두 개를 받게 되면 A는 네 개, B가 세 개를 받게 되면 A는 여섯 개 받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남은 사인펜 몇 개밖에 없어요? 여섯 개밖에 없잖아. 그지? 어. 자, 여섯 개 있으니까 요 상황 한번 해볼게요. 요 상황을 만들어 주려면 여기에 추가로 한 개 더 주면 되겠지. 그럼 한 개 더 주는 경우수 몇 가지? 한 가지예요. 똑같은 거니까. 알겠어요? 그럼 몇 개 남아 이제? 다섯 개 남잖아. 다섯 개를 C, D, E한테 중복을 허락해서 나눠줘야겠지. 그럼 뭐가 돼요? 삼 에이치 오가 되고, 자, 얘는 A에 세 개 주고 B에 추가로 한 개 더 줘야겠지. 그럼 총 네 개 준 거니까 몇 개 남아요? 두 개 남잖아. 그 두 개를 여기 세 개의 중복을 허락해서 나눠줘야 되니까 삼 에이치 이가 되겠지. 괜찮아요? 자, 그 다음 얘는 A에 다섯 개, B에 두 개 더 추가로 줘야 되는데 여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줄 수가 없지. 이렇게. 그래서 얘는 안 되겠죠. 이해돼요? 그래서 얘는 몇 나온다? 얘는 칠 씨 이니까 이십일이죠. 그리고 얘는 사 씨 이니까 육이 되겠죠? 지금처럼 쌤이 일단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상자와 구슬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좀 실력이 쌓인다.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되죠. 이렇게 등식을 세우고, 따라서 자, 지금처럼 가조건은 스물일곱 가지 나오고요. 자, 나조건 해볼게요. A, B, C, D, E가 받는 테이프는 세 개 이하고 E가 D보다 두 개 더 받는데, E가 D보다 두 개를 더 받는데요. 그리고 테이프 몇 개 있어요? 테이프는 아홉 개 있지. 그래서 하나, 둘, 셋, 아홉 개 적고, 얘가 얘보다 두 개 더 받는다고 했으니까 여기 두 개 들어가고 여기 영 개 들어가고 여기 세 개 들어가고 여기 한 개 들어가고 여기 네 개 들어가고 두 개 들어가고 다섯 개 들어가고 세 개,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 있겠죠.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게끔 구슬을 여기 두 개 넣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한 가지라고 결국에는. 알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야. 얘가 한 개 들어가고 여기 세 개 들어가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예요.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자, 여기 두 개 놓고 여기 한 개로 넣지 않잖아. 지워줘야겠지, 두 개. 알겠죠? 그럼 몇 개 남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남잖아. 그죠? 자, 일곱 개 남는데 세 개 이하라고 했지.
여기도 세 개 이하, 얘도 세 개 이하, 얘도 세 개 이하가 돼야 돼. 아까 쌤이 여러 가지 중에서 이제 직접 노가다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첫 번째 일, 삼, 삼 가능하지? 어, 그리고 이, 이, 삼도 가능하죠? 더 이상 없나요? 어, 그럼 봐봐. 여기 첫 번째 일, 삼, 삼은 자리 바꿔도 되는 거잖아. 자리 바꾸는 게 몇 가지야? 세 가지죠. 세 가지. 이, 이, 삼도 자리 바꾸는 게 몇 가지? 세 가지죠. 됐어? 따라서 이 첫 번째 케이스를 만족하는 게 여섯 가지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일, 삼 가볼게요. 일, 삼은 총 네 개 지워야겠지, 이렇게. 몇 개 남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으니까 일, 일, 삼, 또 일, 이, 이, 또 영, 이, 삼. 괜찮아요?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 있겠죠? 그리고 첫 번째 잘 바꾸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두 번째 잘 바꾸는 거 세 가지. 세 번째 자리 바꾸는 거 여섯 가지죠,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세 개 이하라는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지워줘야겠지. 이해되시죠? 아, 따라서 몇 나온다? 육 더하기 십이니까 십팔이 나온다. 이렇게. 그러니까 정답은 어떻게 돼요? 정답은 이십칠 곱하기 십팔 이렇게 해야겠지. 어, 따라서 사백팔십육이 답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